你是要筷子还是要手套？筷子。 저 이런 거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아주머니가 너무 친절하셔서 좋았어요. <laughs> 마사지 아저씨 만났어. <laughs> 谢谢. 바이바이. 방금 사온 겁니다. 저 이런 거는 진짜 본 적은 있긴 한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맛이 궁금하긴 했어요. 먹어볼게요. 이거는 목이버섯. 그냥 훠궈 같은 그런 맛이네. 매콤한 맛. 아줌마는 이게 제일 유명하대요. 무슨 豆腐? 딴 豆腐? 맛있다. 줄기콩. 짭짤한 간장 맛에 약간 마라한 맛 조금 나는 그런 맛이에요. 이거는 고기인데 이거 말린 고기인가? 맛있다. 아줌마가 적극 추천했던 돼지 껍데기. 이거는 고수입니다. 냄새가 하나도 안 나. 처음에 목이버섯 먹었잖아요. 근데 지금까지 제일 별로였어. 감자. 그냥 무난하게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맛이에요. 이거는 돼지 내장. 위라고 했어요. 야채를 생각보다 좋아해가지고. 내장 좀 냄새 난다. 곱창 냄새 같지? 양고기 맛있어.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두부의 일종인가 내장인가? 푸주 같아요, 약간. 그런 깍지콩도 맛있고 돼지 껍데기가 제일 맛있네. 냄새가 하나도 안 나. 이렇게 빨리 도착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